자, 29년 뭐고 22년 고2 모의고사 6월에 고2 모의고사 37번 한번 봅시다. 자, 소재 같이 보자면 구식 QWERTY 키보드의 정착을 통해 보여지는 네트워크 시장 속 역사의 중요성. 엄청 뭐 거창하게 나왔죠. 근데 그 QWERTY 키보드는 뭐 요즘 핸드폰에 그 다 있으니까 아시죠?
네.
아저씨같이 천지인 쓰고 막 이러시는 거 아니죠?
QWERTY가 뭐예요?
그 컴퓨터 자판하고 똑같이 이렇게 생긴 거.
아.
어. 그 우측 제일 위에 그게 누구 누구 좋아하는 QWER 나오잖아. 어, 그게 QWERTY야. 그지? 그 순서대. 그래서 QWERTY 키보드라고 해요. 됐니? 자, 그럼 순서님이 잡혀 있으니까 그냥 내용 정리 위주로 갈게요. 자, one interesting feature. 하나의 주요한 feature, feature 뜻이 뭐고 얘들아?
특징.
특징. 그치. 하나의 주요한 특징이 있어요. 네트워크 시장에. 응? 이 색깔 왜 이래? 자, 네트워크 시장에 하나의 주요한 특징이 있다고. 네트워크 시장은 뭐 인터넷 관련 뭐 그런 제품들의 시장이라고 했었겠죠. 그게 뭐냐면요. 이제 history matters. 자, 여기서 matter 해석 어떻게 할까요, 얘들아? <coughs> 그쵸. 중요하다. 동사로 쓰면 중요하다라 그랬죠.
네.
그지? 역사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요거 빈칸. 그죠? 저 네트워크 시장은 상대적으로 최신에 생겨났을 것 같은데 역사가 중요하대. 왜? A famous example. 유명한 예시가 이거야. 유명한 예시가요. 우리 방금 읽어봐서 아시듯이 QWERTY 키보드인데 이 QWERTY 키보드는 사용되고 있지요. 당시에 컴퓨터에서 일단. 되니? 그럼 내려올게. 어떤 얘기, 이게 왜 역사가 중요한 건지. 자, 당신은 아마도요. wonder, 궁금해할지도 모르겠어. 뭐가 궁금하니? 왜? 이 특정한 configuration 하면 단어 혹시? Configuration은 구성이라는 단어입니다.
예.
배치라고 해도 좋아요. 그런 뜻도 있고. 자, 이 특별한 구성 배치가 되었는가? 아따, 막 의주동 많이 떨어져 있죠? <coughs> 그럼 다시 뭐라고? 너는 아마 궁금해할지도 모르겠어. 왜 이 특별한 키들의 구성 배치가 become the standard, 기준이 되었는가요? 그죠? With 전명구 부분은 길어진 것 같아서 일종의 삽입자를 테니까 살짝 빼고 해석했었습니다. 그럼 다시 이 키들의 특정한 배치는 어때요? 그것의 awkward 단어 혹시 알고 계실까요? awkward 이상한이라는 단어예요. 이상한 위치야. 글자들의 위치가 좀 이상하다고요.
되니? 근데 어쨌든 이런 이상한 위치인 키들의 저 특정한 구성이 기준이 됐다니까? 왜 그럴까? 이거 궁금할 수도 있다. 그러고 보니까 왜 하필 순서가 그렇게 돼 있을까? ABC 순서도 아니고. 그지? The QWERTY 키보드가요, 19세기에 만들어졌나 본데 19세기에 있었던 QWERTY 키보드가 발달된 거야. In the era, era 뜻이 뭐였더라, 얘들아? 시대, 세대, 그지? 시대, 무슨 시대야? Manual typewriter들의 시대야. 매뉴얼 하면, 우리 매뉴얼 하면 약간 안내 책자 같은 느낌이 있죠? 아, 그 뜻 당연히 되는데 형용사로는 수동이란 뜻이 있어요. 손으로 하는. 여기서는 그 뜻입니다. 수동에 손으로 하는 typewriter, 타자 치는 사람이요. 물리적인 키를 가지고 있는. 요즘에 핸드폰 특히 이런 태블릿들은 다 물리적인 게 아니라 터치 키보드잖아. 어떻게 보면 형태는 가지고 있지만. 근데 옛날 그 왜 타자기라는 거 본 적 있죠? 그죠? 막 탁탁탁탁 소리도 나고 뭐 지 갖고 뭐 다시 집어넣고 막 이런 거 있었잖아. 그죠? 그런 거 본 적은 있죠? 그러니까 그런 물리적인 형태의 키를 가지고 있는 수동 손으로 직접 치는 타입라이터들의 시대였어, 그때는. 그때 QWERTY 키보드란 게 발달된 건데 그 키보드가요. 그 당시에 그 QWERTY 키보드가요, 디자인됐던 거야. 어떻게 디자인됐니? Could keep frequently used keys. 빈번하게 사용되는 키들이요. 응? 다시. 빈번하게 사용되는 키들이 한 번만 더 할게. 빈번하게 사용되는 키들이 물리적으로 separated, 분리되도록 유지하도록 디자인됐어요. 됐니? 왜? 뭐 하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그것들이 jamming, 엉키는 걸 막기 위해서. 우리 이 구조도 많이 봤는데 일단 in order to가 붙으면 무조건 위해서 해석인 거죠. 그리고 요거 prevent 목적어 from ing 요거 많이 하지 않았나요? 따로 정리할까? 옆에 정리 한번 할게. 이 표현 은근히 자주 나오니까 좀 알아놓으세요.
Prevent 목적어 from ing 하면 목적어가 ing 하는 걸 막다, 못하게 하다 이런 의미가 돼. 그러면서 다른 표현으로 바꿔 쓸 수도 있는데 prevent 대신에 간단하게는 stop 아니면 keep, prohibit, forbid 등이 있습니다. 솔직히 forbid는 랑 prohibit은 되게 자주 쓰이는 구조는 아닌데 이 세 개는 번갈아 가면서 엄청 많이 쓰이기도 해요. ban도 있는데 ban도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아서. 되니? Ban도 써놓긴 할까? Ban은 여러분에겐 익숙한 단어잖아요. 되니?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자, 키보드가요, 디자인되는 게 어떻게 디자인되냐면 <coughs> 빈번하게 사용되는 키들이요. 바로 볼까? 저게 목적어 덩어리죠. 빈번하게 사용되는 키들. 예를 들면 E와 O 키는 되게 실제 영어 철자에서 E와 O는 되게 잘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E와 O가 자주 쳐야 돼, 우리 손으로. 그러니까 그런 키들은 물리적으로 좀 분리시킨 거야. 왜요? 다시 한 번 더, 엉키는 걸 막기 위해서요. 이게 E와 키가 옛날 그전 배치가 정확하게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얘네들이 이제 처음에 여러분도 그렇잖아. 타자 치다 보면 점점 빨라지죠. 요즘엔 그런 것도 안 하고 한맵 타자 이런 거 안 하죠, 요즘엔. 왜 타자 수 나오는 거. 문장 치면 내가 뭐 몇 타다 이런 거 없나요, 이제? 안 하나요? 너무 옛날이야? 어?
했어요.
했어요?
네.
어, 그지? 그런 거 해가지고 왜 몇 타, 뭐, 몇백 타, 뭐, 좀 기본은 한 2, 300타 치고, 뭐, 좀 잘하면 한 5, 600타 정도 치지 않아요? 그래갖고 그런 거 할 때 막 엉키더라고. 특히 이제 QWERTY가 아닐 때는 겁나 엉켰대요, 그게. 키들이 너무 엉켜서 막 막히고 고장나고 이래가지고 일부러 띄워놓은 거래, 그거. 됐니? 그래서 by the time, by the time 하면 뭐뭐 할 때쯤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By the time 하면 뭐뭐 할 때쯤. 뭐 할 때쯤? The technology for electric typing evolved. 전자 타이핑에 대한 기술이 전자 타이핑에 대한 기술이 evolved, 진화했을 때쯤. 그죠? 그럼 물리적 형태의 키보드를 가지고 있다 이제 전자 형태가 생겨나기 시작한 거야. 그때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은요, had already learned, 이미 배워버린 거지. 대과거 나왔네요. 간만에. 과거 완료는 대과거를 나타내주는 시제인 거. 그치? 이제는 전자 타이핑의 기술이 발달한 것도 과거잖아, 우리 입장에서는. 근데 그것보다 더 전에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미 배웠다니까요. 뭐 QWERTY 타입라이터, 아, 수백만 명의 아니, 미안. 수백만 명의 QWERTY 타이프라이터에 대해서 타이핑 치는 거를 배웠다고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replacing, 대체할 거야. QWERTY 키보드를 더 효율적인 디자인으로 대체하는 거야. 그 대체하는 거요. 쉽겠니, 안 쉽겠니?
쉬워요.
네, 감사합니다. Have been both, 두 가지였는데 expensive, 비싸요. 왜? 일단 너무 많이 퍼져 있으니까 그거 다 바꾸려면 돈도 너무 많이 들어. 그리고 어려워요. 조정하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그럼 새로운 배치를 어떻게 다시 할까? 이것도 되게 애매한가 봐. 그러므로 글자들의 배치는, 글자들의 placement, 배치는 stays with obsolete 나오죠? 구식의 QWERTY 형태로 남아있는 거예요. 오늘날의 영어 키보드에서. <coughs> 괜찮습니까? 그래서 역사가 중요하다란 말이 이해되는 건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그리고 6번 문장, 문장 뭐 동그라미 문장 삽입. 그래서 기본 주제 빈칸 문장 삽입 이렇게 변형 잡아놓게.